제가 아까 텔레포트 보여드렸죠? 이번엔 제가 복제, 분신술을 보여줄 거예요. 자, 놀라지 마세요. 기를 저한테 한번 주세요. 기를. 우와! 그, 짠!
집콕.
네, 안녕하세요. 집콕티비 여러분. 집콕티비의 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오랜만에 집콕티비가 여러분 곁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 학교 가천대학교만의 photo hotspot을 다녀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핫스팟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설정해주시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집콕.
짜잔! 뒤에 보이시나요? 저희 무한대 동상이랑 가천관. 가천대학교 하면 알 수 있는 대표적인 명소입니다. 뒤에 저희 네모난 이 사각형들이 모여있는 가천관이 보이고, 그 앞에는 저희 청춘들, 저희 여러분들의 역량을 끝까지 무한대까지 갈 수 있게 도와주는 무한대 동상이 있습니다. 우리 가천대학교 학생들끼리는 흔히 까베기라고 불러요. 그 이유가,
집콕.
제가 한번 포즈를 한번 취해 볼게요. 이런 포즈 어떠실까요? 무한대 포즈입니다. 무한대 포즈. 찰칵 찰칵. 추가적으로 저희 무한대 동상은 일명 텔레포트라고 불려지기도 합니다. 저희 글로벌 캠퍼스에서 메디컬 캠퍼스를 이어준 텔레포트라고 하면 되겠죠. 문 보이시죠? 문. 이거 원래 착한 사람들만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보일 거예요. 제가 직접 그 텔레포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 마술 보셨나요? 이런 마술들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저만 할 수 있는 매직입니다. 하지만 비전타워에 또 마술, 또 매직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같이 볼까요? 따라란! 보이시죠? 날고 있는 분들. 이분들은 일반 마술사가 아니에요. 마법사죠, 이분들은.
집콕.
비전타워는 사실 엄청 큰 광장이에요. 스타덤 광장과 프리덤 광장이 나눠져 있는데, 여기 광장은 이렇게 조형물들이 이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날씨가 좋을 때 여기서 와서 풍경화 찍으면 정말 캡숑 짱입니다. 저때 이런 말 썼죠? 캡숑 짱. 네.
집콕.
이 건물이 되게 커요. 그래서 보통 교양 수업 들을 때 단과대 나누지 않고 모든 우리 학교 신입생들이 다 여기서 수업을 듣습니다. 제가 또 마술을 한번 더 보여줄 거예요. 한번 따라와 주시죠.
집콕.
제가 아까 텔레포트 보여드렸죠? 이번엔 제가 복제, 분신술을 보여줄 거예요. 자, 놀라지 마세요. 기를 저한테 한번 주세요. 기를. 우와! 그, 짠! 저 보여요? 아래도 있고 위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게 바로 마법입니다. 마법.
집콕.
가천대학교 하면 이길여 총장님, 아, 아니라 바람개비죠. 자, 바람개비 하게 찾아볼까요?
자, 보셨죠? 바람개비. 우리 학교가 왜 바람개비 유명한지 알아요? 바람개비는 바람이 불어도 힘차게 달려갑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큰 저항이 있어도 저희는 앞에 나갈 수 있도록 파이팅하는 모습을 위해 저는 바람개비가 존재합니다. 바람개비가 다 색깔 다르잖아요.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그것은 바로 애국, 박애, 봉사를 의미합니다. 제 여기 포토존 한번 제가 한번 포즈를 한번 취해 볼게요. 잠시만요. 여기 뭘 해야 이쁠까요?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집콕.
반갑습니다. 가천대 가천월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는 이 출구를 출구라고 하지 않고 롯데월드라고 표현하는데요. 그만큼 롯데월드처럼 되게 이쁘게 꾸며져 있고 위아래 보시면 되게 감성 있게 꾸며져 있습니다. 위에 한번 보실까요? 위에 그 푸른 하늘이 보이죠? 비가 오던 뭐 밤이 되든 아주 푸른 하늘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롯데월드에서 한번 감성 포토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감성을 강조할 수 있는 곳이죠. 이 가로등 아래 주인공과 함께 짜잔! 이렇게 감성 있게 한번 앉아볼까요? 다리 하나 꼬여주고 이렇게. 우리 학교의 장점은 또 가천대학교 역은 가천대학교 입구역이 아니라 가천대학교 그 안에 있어요. 여기는 가천대학교고 여기는 가천대역이고 가천대학교, 가천대학교역.
집콕.
이렇게 가천대학교 포토스팟을 다는 아니죠. 몇 군데 돌려봤습니다. 아직 제가 못 간 곳이 많은데 못 간 곳들 여러분들 댓글 아래 코멘트를 달아주시면 저희 집콕티비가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함께 구독과 좋아요, 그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집콕티비!